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암호화 기술 자료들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.
특히 그 리눅스 커널처럼 아주 복잡한 시스템 있잖아요. 여기서 보안의 핵심 역할을 하는 AES, RSA, ECDSA 같은 알고리즘들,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어, 왜 중요한지 그 핵심 원리랑 실제 쓰임새를 좀 파헤쳐 보죠. 준비되셨죠?
네, 그럼요. 이 자료들이 암호화와 네트워크 보안 교재, 그리고 실용 암호학 책에서 뽑아온 내용들이거든요. 그래서 대칭키, 뭐 AES 같은 거요. 그리고 공개키, RSA, 디지털 서명, 그러니까 ECDSA 같은 것들, 이런 현대 암호 시스템의 기본 원리들, 그리고 그 수학적인 배경까지 다루고 있어요. 특히 리눅스 커널 같은 실제 시스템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생각하면서 보면 더 재미있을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어, 가장 기본이 되는 대칭키 암호화부터 시작해 볼까요? 보내는 사람이랑 받는 사람이 같은 비밀키를 쓰는 방식이잖아요. 제일 유명한 게 에이이에스고요. 자료 보니까 에이이에스는 어떻게 작동한다고 나와 있나요?
네, 맞아요. 에이이에스는 이름 그대로 고급 암호화 표준인데요. 데이터를 어, 일정한 크기, 그러니까 백이십팔 비트 블록 단위로 쪼개요. 그리고 그 비밀키를 가지고 여러 단계의 변환 과정을 막 반복 적용하는 거죠. 각 단계에서는 뭐 바이트 단위로 데이터를 확 바꾸고 행이랑 열 위치도 막 뒤섞어요. 이런 복잡한 연산을 여러 번 거치는 거예요. 핵심은 이 수학적인 연산을 통해서 데이터를 아주 효과적으로 뒤섞는 거. 그러니까 혼돈시키고 확산시켜서 원래 데이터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면서도 또 빠르게 암호화하는 거죠.
아, 데이터를 아주 복잡하게 뒤섞어서 빠르면서도 안전하게 많은 정보를 잠그는 거군요. 속도가 빠르다는 게 중요하니까. 음, 리눅스 커널 안에서도 디스크 전체 암호화, dmcrypt 같은 거나 아니면 IPsec 같은 네트워크 통신에서 데이터를 빨리 처리해야 할 때 아주 유용하겠네요.
네, 그렇죠.
근데 역시 키를 딱 한 개 쓰니까 이걸 어떻게 안전하게 서로 주고받느냐가 항상 문제겠어요.
네, 맞습니다. 그게 대칭키 방식의 뭐랄까 근본적인 숙제죠. 키 관리가 중요해요.
자, 그럼 다음은 공개키 암호화로 넘어가 보죠. 이건 키 관리가 좀 더 쉽다고 들었는데요. 대표적인 RSA. 이건 어떤 원리인가요?
네, 알에스에이는 이름처럼 공개키 그리고 개인키 이렇게 키가 한 쌍이에요. 공개키는 그냥 말 그대로 아무한테나 공개해도 되고요. 개인키는 나만 아는 거죠. 안전하게 보관하고요. 알에스에이의 보안성은 사실 아주 큰 두 개의 소수를 곱하는 건 컴퓨터로도 금방 하거든요.
근데 그 곱한 결과 엄청 큰 숫자만 딱 보고 원래 곱했던 두 소수가 뭐였는지 알아내는 거. 이걸 소인수 분해라고 하죠. 이게 지금 컴퓨터로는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 어렵다는 수학적인 사실에 기반하고 있어요.
오, 소인수분해의 어려움. 그걸 이용한다니 신기한데요?
네, 이 원리로 암호화에 쓸 공개키, 그리고 복호화에 쓸 개인키를 만드는 거죠.
근데 이게 연산이 좀 복잡해서 대칭키 방식보다는 느리다고 하던데요. 맞나요?
네, 훨씬 느립니다. 연산량이 많아서요.
아, 그럼 데이터를 통째로 암호화하는 데는 잘 안 쓰이겠네요. 혹시 다른 용도가 더 많을까요? 예를 들어 커널에서 키 관리할 때라든지.
정확합니다. RSA 같은 공개키 방식은 너무 느려서요. 대용량 데이터를 직접 잠그는 데는 잘 안 써요. 그 대신에 아까 얘기했던 AES 같은 대칭키 암호화 있잖아요. 그때 쓸 임시키, 그러니까 세션 키를 서로 안전하게 주고받거나 아니면 이 메시지가 변조되지 않았고 또 내가 보낸 게 맞다는 걸 증명하는 디지털 서명을 만들 때 주로 활용돼요. 리눅스 커널의 키링 시스템에서도 이런 키 관리에 공개키 원리가 쓰이고요.
그렇군요. 그럼 마지막으로 디지털 서명 얘기를 해보죠. 메시지 보낸 사람을 확인하고 내용이 바뀌지 않았다는 걸 보장하는 기술이죠. 알에스에이로도 서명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요즘엔 ECDSA 이게 더 많이 쓰인다고요. 왜 그런가요?
네, 이씨디에스에이는 타원곡선 암호 이씨씨라는 또 다른 수학 이론에 기반한 디지털 서명 알고리즘인데요. 가장 큰 장점은 알에스에이랑 비슷한 수준의 보안을 제공하면서도 키 길이가 훨씬 짧다는 거예요. 키가 짧으니까 당연히 계산도 더 빠르고 저장 공간도 덜 차지하겠죠. 효율적이에요.
아, 효율성이 핵심이군요.
네. 서명 과정은 대략 메시지를 먼저 해시 함수라는 걸로 짧게 요약을 해요. 그리고 이 요약값을 개인 키랑 어떤 임의의 숫자랑 같이 써서 타원곡선이라는 수학 세계 위에서 복잡한 계산을 합니다. 그 결과로 서명값, 보통 R이랑 S라는 두 숫자가 나와요. 검증은 반대로 공개키를 이용해서 이 계산이 맞는지 확인하는 거고요.
와, 키 길이가 짧아서 효율적이라니 정말 매력적이네요. 특히 리눅스 커널에서 커널 모듈이 믿을 만한 건지 서명으로 검증하는 거 있잖아요. 아이엠에이나 이브이엠, 아니면 WireGuard 같은 최신 브이피엔 기술에서 키 교환할 때처럼 빠르고 가벼운 처리가 중요한 곳에서 아주 딱이겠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embedded 시스템이나 모바일 환경처럼 자원이 제한적인 곳에서 특히 각광받고 있죠.
오늘 이렇게 AES, RSA, 이씨디에스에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암호 알고리즘을 쭉 훑어봤습니다.
어, 빠른 대량 데이터 암호화에는 AES, 안전한 키 교환이나 서명에는 RSA, 그리고 더 효율적인 서명이 필요할 땐 ECDSA. 각각의 역할과 강점이 확실히 다르네요.
네, 그쵸. 이 기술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리눅스 커널 안에서도 정말 다양한 곳에 쓰이고 있어요. 파일 시스템 암호화부터 시작해서 티엘에스나 SSH 같은 네트워크 통신 보안, 시스템 부팅할 때 무결성 검증하는 거, 키 관리까지 보안이 필요한 거의 모든 영역에서 지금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기본 기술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
그런데 기술이라는 게 계속 발전하잖아요. 요즘 특히 그 양자 컴퓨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현실화되면 지금 쓰는 알에스에이나 ECDSA 같은 공개키 암호는 위험해질 수 있다면서요?
네, 그게 현재 암호학계의 가장 큰 고민거리 중 하나입니다. 양자 컴퓨터는 소인수분해나 타원 곡선 이산 로그 문제 같은 현재 공개키 암호의 기반이 되는 수학 문제들을 아주 빠르게 풀 수 있을 걸로 예상되거든요.
아, 정말 큰 변화네요. 오늘 살펴본 내용들이 현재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처럼 리눅스 커널에 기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 미래의 양자 컴퓨터 위협이 현실이 됐을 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아이마 서명, 나 또 WireGuard 키 교환, 커널 키링 같은 시스템에 포스트 양자 암호, 그러니까 피큐씨를 도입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부분부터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지, 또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? 이 고민을 한번 이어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다음 탐구 주제로도 흥미로울 것 같네요.